내 삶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확실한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를 때에 나는 어떤 하나님, 어떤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부르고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과연 성경적인지, 만약에 그것이 미흡하다 느껴지신다면은 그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바꿀 수 있을 만큼 성경을 묵상하시면서 계속해서 좋으신 하나님을 알아가십시오. 그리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할 때에 가장 좋으신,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좋으신 하나님의 이미지를 떠올릴 수 있다면 우리 삶은 확실하게 변화됩니다.